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clears throat> 요즘 독감이 유행하고 사망자가 굉장히 많이 난다고 이제 뉴스에 나옵니다. 특히 캘리포니아주가 미국 전역에서 독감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주라고 하니까 우리 특히 아이들 또 어르신들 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저는 폐렴 예방주사 맞았더니 그냥 그게 이렇게 지금 힘들 줄 몰랐습니다. 뼈 마디마디가 다 아프고 머리가 막 깨지듯이 아프고 그러네요. 예, 힘드신 분들 하나님 위로가 함께하길 바라고, 예, 특별히 지금 투병 중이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위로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함께 찬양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210장, 210장 애전찬송 245장입니다. 210장 애전찬송 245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주신 말씀 사사기 20장 24절에서 35절입니다. 2022년 12월 1일 드디어 12월이 됐습니다. 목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사사기 20장 24절에서 35절입니다. 사사기 20장 24절에서 35절 봉독에 올립니다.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18,000을 땅에 엎드러뜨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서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고 그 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묻자오되 내가 다시 나가 나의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붙이리라. 이스라엘이 기브아 사면에 군사를 매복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3일에 베냐민 자손에게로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브아를 대하여 항우를 벌이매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들이 큰 길 곧 한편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편은 기브아의 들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30명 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꾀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말에 항오를 벌였고 그 복병은 그 처소 곧 기브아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1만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심히 맹렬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쳐서 파하게 하시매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25,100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사사기가 뒷부분에 가면 은혜 되는 내용은 없고 갈등만 주고 긴장만 주니까 재미없어지죠. 그래도 여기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교훈이 굉장히 크니까 그 속에서 또 우리가 교훈을 얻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제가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가요, 우리가 흔히 어떤 일을 할 때 우리 개인이나 교회나 다 마찬가지인데요, 이게 하나님 뜻이라는 확신을 확답을 받았어요. 기도에서 응답도 받았다. 그런데 일을 하다 보면 하나님이 하라고 해서 하신 일인데, 한 일인데 문제가 꼬이는 거예요. 점점점 힘들어져. 그때 우리 신앙이 무척 흔들리죠. 뿌리 흔들립니다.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 많이 하고 기도 응답도 받았다면서 이게 무슨 꼴이냐. 내분이 일어나고 서로 원망하고 뭐 그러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전쟁을 한번 보세요. 1차전에 벌써 졌거든요. 22,000명이나 죽었잖아요. 2차전에 또 전쟁을 쳐요. 여러분, 2차전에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 18,000명이 죽었습니다. 이게 지금 무슨 일이냐고 전쟁 분명히 직접 제사장을 통해서 대제사장을 통해서 전쟁할 건가 말 건가 하나님 물어봤는데 하나님 올라가라 그래서 갔는데 또 졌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이런 생각 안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교훈을 받아야 됩니까? 이건 베냐민 자손이 뭐 이스라엘 자손보다 더 강해서 생긴 일이 절대로 아니겠죠. 첫째 생각할 것이 지금 이스라엘 군대가 40만 명이나 됩니다. 그 40만 명이 2만 6천 명하고 지금 싸우는데 그래 전쟁 이기면 자기들 잘나서 이긴 줄 안 알겠습니까? 40명, 네, 2만 6천, 15분의 1인데요. 그 문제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베냐민을 정죄하기 위해서 들고 일어난 이스라엘 자손은 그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뭐 아름다운 백성이었겠습니까? 피장파장인 하나님 보시기에. 50보 100보예요. 베냐민 지파가 엄청난 끔찍한 잘못을 그 중에 기브온 주민이 저질렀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도 뭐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잘못이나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는 반성도 없고 인식도 안 하면서 남을 정죄하는 데는 벌떼처럼 일어난 거예요. 벌떼처럼 일어나서 이걸 하나님 건드리신 거예요. 너희들은 하나님 앞에 떳떳하냐. 이런 일이 안 벌어지면 이스라엘이 자기를 안 돌아볼 거라고요. 베냐민이 잘못한 거 맞아. 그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이 도구로 쓰임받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도구로 쓰임받으려면 하나님 앞에 자기들도 회개하고 죄가 해결되고 깨끗한 상태에 있어야 된다.
근데 이스라엘은 마치 자기들은 아무런 잘못도 없고 위대한 하나님 백성인 것처럼 착각하면서 저 나쁜 놈들 이렇게 남을 함부로 정죄하면서 지금 달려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건드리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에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교훈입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기 전에 아, 우리가 기도했는데도 왜 삶이 이렇게 꼬이고 힘든가? 여러분 삶에 지금 만약 어려움이 있다면 그 어려움 앞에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불평하기 전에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가? 하나님 영적 의도는 무엇인가? 이런 걸 생각해 봐야 된다고요. 이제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나게 자세를 다르게 합니다. 두 번째 이 또 전쟁에 패배한 뒤에 이스라엘이 어떤 자세를 취했나 보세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자세를 취해요. 첫째, 하나님 앞에 울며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 찾는 행위가 이제 전부 다 신중해진 거죠. 첫 번째 전쟁에 패한 후에 그들은 군대 항오를 갖춘 뒤에, 그러니까 전쟁 준비 다 해놓은 뒤에 하나님께 올라갈까요 말까요 이렇게 기도했지만, 지금은 군대를 갖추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나갔다는 거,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 앞에 먼저 가서 예배부터 드렸어요. 이전에는 그들이 자기들이 숫자가 40만이나 되는데 뭐 상대편이 26,000 저것쯤이야 뭐 이런 생각 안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물었는 것도 그냥 요식행위인 거예요. 우리가 율법적으로 하나님 앞에 전쟁 물어봐야 되니까 물어보자 이런 식이었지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찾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걸 아시고 인간의 뭐 내면한 정신 상태, 마음 상태, 본심을 모르겠습니까? 그 본심을 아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할 거 알고 전쟁에 질 줄 알면서도 올라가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자세가 달랐어요. 철저히 낮추고 겸손한 마음으로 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간 겁니다. 거긴 당연히 자신들의 죄에 대한 회개가 있었겠죠. 야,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못하는 어떤 모습이 있길래 이렇게 자꾸 우리가 실패하고 패배하냐. 이렇게 대군을 데리고 왜 우리가 전쟁에 지냐. 이런 걸 생각하면서 철저히 회개하고 금식하고 제사 드렸단 말은 회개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간 거죠. 그 결과 이제 3차전에서 승리하게 된 거죠. 자, 당시 베델에 있던 하나님 언약궤를 누가 모시고 싶다고 그랬냐. 이게 이 전쟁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적 배경을 말하고 있는데요. 아론의 손자 엘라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대제사장으로 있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사기 20장의 이 전쟁이 언제 발생했는지 연대를 지금 알려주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죠. 비느하스의 아들의 비느하스는 아론의 아들 엘라살이 부디엘의 그 딸을 통해서 아들을 얻었다. 이렇게 성경에 되어 있기 때문에 이들이 제사장직을 맡고 있다면 분명히 사사기 초기예요.
이게 지금 사사기가 연대순으로 안 돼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이 사사기 제일 끝에 있으니까 뭐 사사기 제일 끝에 일어났는가 이렇게 생각이 쉬운데, 이 정보 때문에 분명히 이 사건은 사사기 초기에 일어난 것이다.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좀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세 번째 전쟁을 하는데 세 번째 전쟁이 어떻게 됐는가 보겠습니다. 자, 3차전을 하는데 이 전쟁이 달라진 점은 이스라엘이 이 전쟁 이전에 회개가 있은 거예요. 남을 정죄하는 우리는 어떤 존재냐? 우리도 죄인이다 역시. 우리가 사는 것도 하나님 은혜로 사는 거예요. 나는 의인이라서 남을 함부로 정죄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 회개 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내일은 내가 그를 너희 손에 붙이리라. 그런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을 받은 뒤에 이제 1, 2차전하고는 다른 전쟁을 하게 된 거죠. 3차전은 굉장히 조심하게 이제 전투를 한 겁니다. 예전에는 뭐 군대가 많으니까 무조건 돌격 앞으로 이것만 했는데, 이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아 성 주변에 복병을 배치했습니다. 유인작전한 겁니다. 또 전쟁을 했다가 이제 패배해서 도망가는 것처럼 하니까 이 베냐민 군대가 성에서 나와서 막 쫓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뒤돌아서서 또 복병이 있던 군대가 나와서 베냐민 군대 25,100명을 죽였습니다. 26,000명 중 25,100명이면 거의 전멸한 거죠. 색다른 전술을 써서 승리한 것 같지만 그 승리의 궁극적 원인은 두 가지죠. 하나님 앞에 회개한 이스라엘의 자세, 그리고 그들의 회개를 받으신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 그래서 이 전쟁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스라엘이 이겼다 이렇게 표현 안 했습니다. 성경에 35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쳐서 파괴하셨다. 여호와께서 베냐민을 징벌하셨다, 파괴하셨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처럼 무리 지어서 하나님 대적하면서 죄악을 옹호했던 베냐민, 회개할 기회를 놓쳤던 베냐민은 하나님 앞에 철저한 심판을 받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이 거룩하심은 불의한 자를 결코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죄인을 징벌하시죠. 아니면 죄인이 회개하면 그것도 용서하셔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소중한 도구로 쓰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 또 하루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그걸 잘 새겨서 우리 성도들 삶에 승리하는 삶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모든 일에 기도하시고, 기도했는데도 문제가 꼬이면 그것을 통해서 좌절하거나 절망하기 전에 이 사건이 나에게 주는 하나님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나님 이 사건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시는가, 그걸 바라보시고 그걸 또 묵상하시고 필요하다면 회개를 하고 하나님께 다시 거룩한 예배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위대한 승리자로 우뚝 세워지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의 삶을 주시고 살아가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삶을 통하여 마주치는 크고 작은 모든 사건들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확신 가운데 중요한 선택들을 해도 때로는 우리가 실패하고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가 좌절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기 이전에 그 실패와 고통 앞에서 주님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말씀이 무엇인지, 교훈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고통 가운데서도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그 의미를 깨닫고 우리 삶이 오히려 도리어 변화의 기쁨이 되는 그런 놀라운 성숙을 가져오는 아름다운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도 삶의 환난과 고난을 당하고 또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고통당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그 힘든 상황에 주님의 위로와 격려가 함께 하시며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통하여 힘을 얻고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 살아가는 동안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는 복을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진실로 주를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또 승리하기를 결단하는 사랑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지금 특별히 투병 중인 여러 성도님들 힘겨운 그 상황에 또 우리 사랑 자녀들 삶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벌써 12월입니다. 한 해 또 잘 마무리하시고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